자, DBMS는 Database Management System, 자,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DBMS의 위치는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데이터베이스와 사용자 사이에서 인터페이스하는 그런 위치에 놓여져 있는 거고요. 자, 응용 프로그램, 그게 사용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응용 프로그램은 이제 뭐 기사퍼스트의 홈페이지, 웹서버라고 보셔도 됩니다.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수가 있고, 사용자가 직접 DB 관리 도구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응용 프로그램과 사용자와 데이터베이스 사이에, 자, 데이터베이스 사이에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고 관리해주기 위한 소프트웨어, 자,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하드웨어가 아닙니다. 소프트웨어가 되는 거고요. 자, 사용자, 다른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와 상호작용하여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하기 위한 컴퓨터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고 조회하고 변경 등의 관리가 주요 기능이다. 자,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DB 관리 도구라는 것은 DBMS 설치 시 데이터베이스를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 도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DBMS, 대표적인 것이 오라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라클이라는 이제 DBMS 프로그램을 설치하면은 이런 DB 관리 도구를 제공을 해줍니다. 자, 응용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기사퍼스트 사이트에서 회원 가입 시 입력되는 이름, 전화번호 등의 데이터는 미리 만들어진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DB에 저장이 되죠. 여러분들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회원가입 폼이 있습니다. 이름 입력하고 패스워드 입력하고 이런 폼이 있죠. 자, 이 폼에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면 이 데이터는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자, 데이터베이스 설계 모델링 말씀을 드릴게요. 자, 데이터베이스를 설계를 해야만 구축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물리적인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기 원하는데 그 대상이 되는 것은 현실 세계죠. 현실 세계에 있는 여러 가지 업무 프로세스들이 그 대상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베이스화하는 과정들, 이것을 모델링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첫 번째는 요구 조건을 분석하는 작업을 먼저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DBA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구축을 해야 돼요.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A라는 사람이 이렇게 의뢰를 하겠죠. 자, 업무 프로세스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의뢰를 하게 되면 첫 번째 하는 것이 요구 조건을 분석을 하는 겁니다. 자, 과연 사용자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를 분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설계 단계 들어갔죠. 개념적 설계, 논리적 설계, 물리적 설계, 구현, 운영, 그리고 감시 및 개선, 그런 이제 순서, 프로세스대로 진행이 됩니다.
자, 요구 조건 분석은요, 업무 프로세스를 분석을 해서 요구 조건 명세서를 이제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구 조건 명세서 예를 들어서 보시면 이런 겁니다. 자, 한국대학교의 주된 개체는 학생과 과목이다. 자, 학생은 고유의 학번이 부여되며, 자, 그럼 뭐예요? 학생하고 과목은 뭐예요? 개체가 되죠. 개체가 되고, 그 각각의 학생의 이제 학번, 뭐 이름, 이런 것들은 뭐예요? 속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글로 한번 쭉 적어보는 겁니다. 이게 요구조건 명세서가 되는 거고요. 자, 요구조건 명세서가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개념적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떤 것을 요구하는지 이제 알겠어요. 그죠? 그것을 가지고 어떤 약속된 기호를 이용을 해서 이런 형태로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얘기입니다. 자, 개체 타입과 이들 간의 관계 타입을 이용을 해 현실 세계를 개념적으로 표현하는 단계가 자, 개념적 설계 단계인데, 자, 개체라는 것은 조금 전 이제 학생 그리고 과목이 개체가 되는 거고요. 학생은 과목을 수강하죠. 자, 학생은 과목을 수강을 하고, 자, 과목 입장에서는 학생으로부터 해서 수강되어지는 그런 관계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관계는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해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개체와 개체 간의 관계를 현실 세계를 이제 개념적으로 표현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을 개념적 설계 단계라고 얘기를 하고, 이때 산출되는 산출물이 개체 관계도가 되는 겁니다. 자, 개체가 이제 entity가 되고요. 관계는 relationship이 됩니다. 그래서 ER 다이어그램 그리고 혹은 ERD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개념적 설계 단계 끝나면은 산출물이 ERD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조금 전 우리가 자, 한 명의 학생은 여러 개의 과목을 수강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 명의 학생은 여러 개의 과목, 자, 여러 개의 과목을 수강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1대 다의 관계를 가지는데 그것을 우리는 표현할 때 1 그리고 다는 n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1대 다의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강이라는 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자, 학생은 학번, 이름, 전화번호, 속성을 가지고 있었고요. 과목은 과목 코드, 과목명, 과목 내용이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속성은 타원형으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 속성 중에서 유일한 이제 속성을 밑줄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고유한 속성. 그러니까 다른 학생과 구별할 수 있는 속성. 자, 학번은 중복되지 않죠. 학번은 무조건 부여가 되는 거고요. 중복되지 않습니다. 자, 이름은 중복될 수 있고 전화번호도 중복될 수가 있는데 학번은 중복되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밑줄로 표현을 해서 다른 속성과 조금 구별을 합니다. 자, 이렇게 구별하는 이유는 또 뒤에 또 이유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개체, 속성, 이제 관계가 만들어지게 되고, 개체는 데이터베이스에서 표현하려고 하는 현실 세계의 대상체가 되는 겁니다. 학생, 교수, 학과, 과목. 속성은 개체의 성질, 분류, 식별, 수량, 상태 등을 나타내는 거고요. 학생 이제 개체를 둔다라면은 학번, 이름, 전화번호가 이제 속성이 되는 겁니다. 관계는 두 개체 간의 의미 있는 연결을 뜻하는 겁니다. 학생은 과목을 수강하고 있고요. 과목은 학생에게 수강되어지는 그런 관계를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개념적 설계 단계에서 이와 같은 산출물을 만들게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논리적 설계 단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논리적 설계 단계에서는 목표 DBMS에 맞춰서 논리적 모델로 설계하는 과정인데요. 목표 DBMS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DBMS 종류가 딱 하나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개 존재해요. 그래서 관계형이라는 DBMS도 있고요. 객체 지향형도 있고요. 객체 관계형, 계층형, 망형 이런 모델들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구사항 분석을 하고 개념적 설계 단계까지는 어떤 DBMS를 이용을 할 거냐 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ERD는 개체와 이제 개체의 어떤 관계를 그냥 표현을 한 거고요. 자, 이것을 가지고 관계형으로 논리적 설계를 할 수도 있고, 객체 지향형으로 설계할 수도 있고, 객체 관계형으로 논리적 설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관계형을 할 거냐, 객체 지향형을 할 거냐, 객체 관계형을 할 거냐, 이런 것을 여기서 결정을 하고 거기에 맞는 논리적 모델로 설계를 해줘야 됩니다. 자, 현재 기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은 관계형을 가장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계형을 기준해서 논리적 설계 단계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ERD에서 만들어진 것은 개체와 관계와 속성이죠. 자, 그것을 관계형으로 표현을 할 때는 테이블로 표현합니다. 테이블, 혹은 relation이라고도 합니다. 자, 테이블 형태나 relation 형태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이블이라고 부르셔도 되고 relation이라고 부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표 형태로 나와 있죠. 이게 테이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번이 A001이고 이름은 뭐 권아무개고 연락처는 이렇다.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학번, 이름, 전화번호가 속성이 되고 그 속성으로 만들어진 것이 이제 개체가 되는 거예요. 자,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목 코드, 과목명, 과목 내용 이런 속성이 있고 과목이라는 개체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자, 관계형에서는 이런 개체와 속성을 표현할 때 테이블 형태로, relation 형태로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한다. 자, 그렇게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근데 하나 빠진 게 있죠.
개체 관계도인데 관계가 빠졌네요. 그죠? 자, A001이라는 사람이, A001이라는 학생이 어떤 과목을 수강하고 있는지 관계가 형성이 되어야 되는데, 자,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자, 학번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자, 학생 테이블에 있는 학번은 밑줄로 표현을 해서 중복되지 않고 유일하게 이제 식별할 수 있는 그런 속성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중복되지 않고 반드시 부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학번은. 학번이 없는 학생은 없잖아요. 그리고 학번이 중복되는 학생들도 없습니다. 그래서 학번은 다른 속성과 다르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우리는 기본키 혹은 주식별자라고 얘기를 해요. 자, 뒤에 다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기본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본키. 기본키. 기본키가 되고요. 이 기본키를 이제 과목 테이블에 물려줍니다. 자, 물려주게 되면은 이것은 외래키라고 합니다. 외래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연결을 해서 관계 형성이 되도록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001이라는 학생이, 자, 여기에 A001, 자, 과목 코드가 뭐 B1이다. 그때 과목명은 뭐 소프트웨어 설계다. 그리고 과목 내용은 이런 이런 내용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면은, 아, A001을 이제 과목에서 찾는 거죠. 외래키에서 찾게 되면은, A001이 있죠. 그러면 A001의 과목 코드와 과목명, 과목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